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비트코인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충분히 대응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죠. 자, 보시면은 이틀 전에 토탈2 일봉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잘 보시면은 자, 앞으로 1.442 종가로 안착해주는 봉이 나와야 좋고요. 1.502까지 확실하게 뚫는 모습이 나와야 합니다. 1.442 안착 못하면 의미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예? 다 제 말대로 되죠. 예? 보세요. 이걸 올려드리자마자 자, 보세요. 1.502를 뚫어줘야 된다. 그리고 1.442 종가 안착해줘야 된다. 자, 어떻게 했을까요? 보세요. 자, 여기서 이날 1.502 확인했죠. 여기 확인만 하고 쫙 빠지고 1.442 아래로 종가 마감했죠. 자, 그러니까 그 다음날 이렇게 빡 쏟는 거 보세요. 예? 보세요. 제가 이날 괜히 또 토탈2를 올려드린 게 아닙니다. 올려드리자마자 이렇게 또 빠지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보세요. 예? 완벽하죠? 그래서 대부분 다 대응을 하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애초에 제가 7일 전에 업비트 비트코인 4시간 봉에서 현물 중요 단기 저항 구간도 참고하라고 했습니다. 자, 단기 저항 구간이죠. 보세요. 6134, 6261, 6327. 어떻게 했을까요? 보세요. 자, 여기서 보세요. 존나 신기한 게 뭐냐면은, 예? 보세요. 6134 넘었어요. 근데 보세요. 제가 6134라고 했죠? 이게 보세요. 조정을 여기까지도 돌 수 있는데, 여기까지도 줄 수 있는데, 왜 6134 아래꼬리 여기는 지켜주면서 올리냐 이거죠. 예? 이게 맥점입니까? 예? 보세요. 이게 왜 조정을 여기까지 줄 수도 있는데 왜 여기서 멈추냐고요. 여기서 또 여기 올라가죠. 근데 여기 이 저항 구간 못 넘으니까 한 번 못 넘었고 두 번 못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빠지죠 또. 예? 이런 거랑 뭐 토탈이랑 다 제가 잡아드린 테더 도미넌스 다 참고해서 보였으면은 대부분 다 지금 댓글로 저한테 현금화 했다고 고맙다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제가 또 하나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자, 아이오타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잘 가죠. 이거 잡고 계신 분들 있나 모르겠는데, 자, 이거 2개월 전에 제가 비트 빠질 때, 자, 1460, 1380이 단기 맥점 마지노선이었습니다. 단기. 자, 이때 보시면은 여기서 반등도 크게 나왔어요. 반등 크게 나왔는데, 자, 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초고급 스킬입니다. 비트 빠지면서 alt들 크게 하락할 때 하락하는 힘 보면서 단기 반등 노리는 엄청 고급 스킬입니다. 차트 맛만 보시길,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자, 1295. 자, 1460, 1480은 제가 뭐라고 했죠? 단기 맥점 마지노선. 자, 그 다음부터는 비트 크게 하락할 때 여기서 주워 담으면 된다고 했죠. 어떻게 했을까요? 자, 뭐 어떻게 되게 어떻게 합니까? 예. 자, 그 당시에 여기 1460입니다. 1480입니다. 여기서도 엄청나게 반등이 나왔어요. 몇 프로냐 이게? 자, 44% 가까이 반등 나왔죠. 단기 마지노선에서 단기 마지노선이면 잡아야겠죠. 보세요. 단 한 번도 1460 여기 뚫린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여기 뚫리면은 손절하면 되고, 예? 이래서 맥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 맥점을 제가 제일 잘 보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 자, 그리고 또 보세요. 자, 1460, 1480 여기 지나가고 이제 비트 하락 나올 때 제가 1295부터 잡으라고 했죠. 자, 어떻게 했을까요? 1295. 여기서 여기까지 또 40% 넘습니다. 비트가 하락하고 나발이건 제가 비트 하락할 때 잡아야 된다는 말씀드렸던 아이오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 넘어요. 개지려버렸죠. 자, 그럼 이제 비트 한번 볼게요. 자, 중요한 얘기는 제가 커뮤니티에 다 올려드렸고 계속 대응해 나갈 예정이고요. 자, 지금 이제 자, 이 업비트입니다. 업비트에서 아까 그 4시간 봉에서 이 구간 단기도 못 뚫고 빠지고 있다. 자, 주봉으로 보실게요. 주봉에서 이제 다시 여기 5915 5915 아래로 이 주봉이 마감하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다음 주봉부터 이 5915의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 주 봉 마감 중요하고요. 다음 주 움직임도 중요하다. 여기 5915 중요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지금 여기서 굳이 저점 잡는다고 해서 뭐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아니면 빠지면 빠지는 대로 더 지금 딱 애매한 중간지대입니다. 예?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나중에 눌림목을 잡든 뭐든 해도 되고, 빠지면은 좀 더 나은 자리에서 잡는 게 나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연말이고 투심도 많이 죽었고 그냥 이 코인에서 조금 벗어나서 그냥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막 너무 지금 막 여기에 목매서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지켜보시면서 저랑 같이 상황 보시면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벌써 29일이네요. 이제 2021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 여러분들 잘 마무리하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